오늘은 10월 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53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64페이지에 있으니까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53절에서 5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육체의 병이든 마음의 병이든 더 나아가서 영혼의 병이든지 병이 든 사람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병이 낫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병든 사람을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 다 성함을 얻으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씀에서 성함을 얻었다는 것은 단순하게 육체만 치료받았다기보다는 그의 마음과 그의 영혼, 즉 전체적으로 치료받았음을 가르쳐 줍니다. 자, 그럼 우리의 삶에서도 치료를 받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이 계신 곳에 있어야 합니다. 본 말씀 마가복음 6장 53절과 55절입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먼저 이해할 것은 갈릴리 호수는 그 지역의 마을 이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예를 들면 디베랴에 사는 사람은 디베랴 호수라고 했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게네사렛에 사는 사람들은 게네사렛 호수라고 했는데 사실 다 갈릴리 호수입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에 오셨다는 소문이 퍼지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있어야 병든 사람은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병든 사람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있도록 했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럼 예수님이 계신 곳에 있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우리의 여러 가지 모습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예수님이 계신 곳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교회이고 또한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그 예배를 통해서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치료받기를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6장 55절입니다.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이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었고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병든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오는 것이 중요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병든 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 주변에 육체나 마음이나 영혼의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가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오는 인도자가 되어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요, 우리 자신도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우리에게 육체가 됐든 마음이 됐든 영혼의 치료가 필요하다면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로 나올 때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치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치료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을 향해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본 말씀 마가복음 6장 56절입니다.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사용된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이거는 예수님이 나의 병을 고쳐 주실 줄로 믿는 믿음을 나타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믿은 사람에게 치료함을 받았다. 그 말씀이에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치료하실 수 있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치료를 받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향해 손을 내밀 때 주님은 역사하실 것이고 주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또 예배함으로 예수님께 있게 하고 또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또 예수님을 향해 믿음으로 손을 내밀어 치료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472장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우리 이 찬양 우리 함께 부르실 때에 특별히 우리 자신에게 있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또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또 위해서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 안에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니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어라. 순종의 손 내밀어서 주님의 손 붙잡아라. 저 갈릴리 바다에서 주 예수님 행하신 일 오늘날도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모든 의심 물리치면 허약한 마음 사라지니 주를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 주 예수는 자비하사 크신 사랑 베푸시니 지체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을 받으리라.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네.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른 찬양처럼 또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의 손을 믿음으로 치료하시는 예수님께 내밀어서 육체적으로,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치료받는 우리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육체적으로 병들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싶지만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성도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찾아가 주셔서 직접 만져주셔서 치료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간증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또 내일 주일을 위하여 또 기도하며 준비하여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 모두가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